오늘은 카라반을 고민하고 계신 5060세대 분들을 위해 미국식과 유럽식 카라반의 차이점과 장단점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2025년 현재 캠핑 시장이 연평균 57% 성장하면서 카라반에 대한 관심도 크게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층과 밀레니얼 세대가 캠핑의 새로운 주역으로 떠오르면서 카라반 시장도 함께 성장하고 있어요. 국내 카라반 시장에서 유럽식 카라반이 약 70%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고 미국식 카라반은 특정 마니아층을 중심으로 꾸준한 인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2025년에는 IoT와 결합된 스마트 카라반 기기들이 많이 보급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요. 그럼 미국식과 유럽식 카라반의 핵심 차이점부터 살펴볼까요? 가장 큰 차이는 무게입니다. 미국식 카라반은 대부분 1500kg 이상의 중량급이고 유럽식은 750kg 이하 모델이 많아요. 이 차이 때문에 견인 면허 요구사항도 달라집니다. 미국식은 트레일러 면허가 필요하지만 유럽식은 일반 면허로도 견인이 가능해요. 내부 공간도 확연히 다릅니다. 미국식은 넓고 여유로운 공간을 자랑하고 유럽식은 효율적이고 컴팩트한 설계가 특징이에요. 견인차에 주는 부담도 미국식이 훨씬 크고 가격은 미국식이 상대적으로 저렴한 편입니다. 미국식 카라반의 장점을 자세히 살펴보면 무엇보다 넓은 내부 공간이 최고의 매력이에요. 팔로미니 189를 1년 반 동안 사용한 한 사용자는 미국식 카라반의 장점은 확실히 공간의 여유로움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장기간 체류할 때 정말 편안하고 구매 가격도 상대적으로 저렴해요. 튼튼한 구조와 내구성도 뛰어나고 대용량 수납 공간도 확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분명해요. 무거운 중량 때문에 견인차 부담이 크게 증가하고 트레일러 면허가 필요합니다. 연비도 크게 악화되어 운영 비용이 늘어나고 좁은 도로나 주차할 때 제약이 많아요. 미국에서 인기 있는 저렴한 모델로는 코치맨 클리퍼 카데가 약 16,000달러, 포레스트 리버 플래그스태프 SE가 약 17,000달러, 키스톤 RV 하이드아웃가 약 15,000달러 정도예요. 유럽식 카라반의 가장 큰 장점은 750kg 이하 모델이 많아서 트레일러 면허 없이도 카라반 캠핑을 즐길 수 있다는 거예요. 무게가 가벼워서 견인차 부담이 적고 일부 경량 모델은 기아 레이 같은 경차로도 견인이 가능합니다. 경량 설계로 일반 면허로 견인할 수 있고 견인차 부담이 최소화되어 연비 효율성도 좋아요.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와 효율적인 공간 활용 설계도 매력적이고 활발한 중고 거래 시장도 형성되어 있어요. 단점으로는 상대적으로 높은 구매 가격과 제한적인 내부 공간이 있어요. 해외 제품이다 보니 AS가 어렵고 부품 수급에도 제약이 있습니다. 국내에서 인기 있는 유럽식 브랜드로는 하이머, 펜트, 아드리아, 하비, 베일리, 부케니어, 코치맨, 엘디스, 스위프트 등이 있고 특히 스탈렛 390은 국내에서 가장 오랜 기간 많이 판매된 모델이에요. 실제 사용자들의 후기를 들어보니 정말 생생한 경험담들이 많았어요. 팔로미니 189를 1년 반 사용한 분은 미국식 카라반을 구매한 이유는 넓은 공간 때문이었는데 실제로 장기간 체류할 때 정말 편안했다면서도 견인할 때마다 연비가 크게 떨어지는 것이 부담스러웠다고 하더라고요. 독일식 카라반인 하비를 사용하는 분은 실내에 소파, 침대, 주방, 화장실이 모두 갖춰져 있어 정말 편리하다며 무엇보다 750kg 이하라서 일반 면허로 견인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평가했습니다. 10년차 캠퍼는 국산 카라반을 선택한 이유로 AS를 꼽았어요. 해외 제품은 부품 수급이나 수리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국산은 고객센터에 전화하면 바로 한국 사람과 통화가 가능하고 신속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모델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미국식에서는 팔로미니 시리즈가 1위예요. 넓은 내부 공간과 실용적인 레이아웃, 상대적으로 합리적인 가격대, 국내 정비 네트워크까지 구축되어 있어요. 2위는 키스톤 RV 하이드아웃로 다양한 크기 옵션과 견고한 구조, 가성비가 우수합니다. 유럽식에서는 아드리아 시리즈가 1위예요. 엔트리급부터 500급까지 다양한 라인업과 알데 보일러 패키지 옵션, 무난한 레이아웃과 높은 완성도를 자랑해요. 2위는 스탈렛 390으로 국내 최다 판매 모델이고 프랑스 제조에 검증된 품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카라반은 고가의 제품이면서 장기간 사용하는 특성상 전문업체 선택이 매우 중요해요. 특히 사후 서비스와 부품 수급 능력이 구매 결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주요 트렌드로는 IoT 연동 스마트 제어 시스템, 태양광 패널 일체형 설계, 인산철 배터리 시스템 표준화, 자동 leveling 시스템, 스마트 보안 시스템 등이 있어요. 캠핑 산업 전문가들은 고급 모터홈과 카라반 수요 증가, 소형 캠핑 트레일러 인기 상승, 감성 차박 텐트와 rooftop living box 열풍, 친환경 자립형 캠핑카 기술 대세화 등의 변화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시니어 캠퍼 증가로 카라반 활용이 확대될 것으로 보이고 기존 캠퍼들이 중급자로 발전하면서 미니멀 캠핑 및 백패킹도 함께 증가할 것으로 전망돼요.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행동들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견인 면허를 확인하세요. 트레일러 면허 취득 가능 여부를 먼저 확인하는 게 중요해요.
둘째, 견인차 성능을 점검하세요. 현재 보유 차량의 견인 가능 중량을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셋째, 전문 업체에 방문해서 상담 받으세요. 실제 모델을 직접 보고 비교하는 것이 가장 좋아요. 넷째, 사용자 커뮤니티에 가입하세요. 실제 사용자들의 생생한 경험담을 참고하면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예산 계획을 수립하세요. 구매 비용뿐만 아니라 유지 비용까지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해요. 카라반은 단순한 캠핑 장비가 아닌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의 시작입니다. 충분한 정보 수집과 신중한 비교를 통해 여러분만의 특별한 캠핑 라이프를 시작하시기 바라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